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빛의 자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가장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는 이제 초대교회 모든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에베소서 2장에 보니까 2장 1절에서 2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하나는 2절에 너희는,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너희는 누굴까? 그 당시로 얘기하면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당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사람들이 나뉘어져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너희는 그 이방인들을 얘기하는데, 그 너희가 어떤 사람들이라고 표현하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 그럼 도대체 허물이라는 게 뭔가? 허물이라는 것은 정해진 선을 넘어가는 것을 허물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뜻을 넘어가는 게 허물입니다. 그러면 죄라는 것은 뭘까? 우리가 이 죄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죄라는 개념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똑같이 생각해요. 도둑질하면 죄고, 사람을 죽이면 죄고, 거짓말 시키면 죄고, 사기치면 죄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훨씬 더 심각한 죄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 실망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그걸 제일 심각한 죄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죄일까? 그럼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는 게 도대체 뭘까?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는 게 왜 죄일까? 그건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일단은 그걸 기억하고 계세요. 아, 하나님이 생각하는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 실망을 드리는 게 죄구나. 하나님을 조금 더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배신하는 게 죄입니다. 그럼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시기에? 그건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하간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허물과 죄로 죽었던 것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여기서 우리는 누굴 얘기하냐면 유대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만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뭐냐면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똑같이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진노를 받아야 되는 그러한 자녀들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성경 로마서 3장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평가하는 가장 정확한 사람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께 실망을 시켜드리고 사는 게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노를 받아야 되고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에베소서의 다른 부분에 보면 사람에 대해서 다른 표현이 나옵니다. 그 표현은 뭐냐면 에베소서 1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안 맞습니다. 지금 두 개가. 하나는 진노의 자녀라고 얘기하는데 한쪽에서는 뭐냐면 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9절에 보면은 조금 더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랬어요. 이 권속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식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스리고 있는 한 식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성경 안에 사람에 대해서 아주 극단적인 다른 표현들이 나오는 것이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다. 또 원래 진노의 자녀들이다. 근데 이쪽에 가니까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빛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어떻게 이 극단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권속이 되고 어떻게 주의 자녀가 되고 어떻게 빛이 되는가? 이 과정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과정을 깨달은 사람과 이 과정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그 다음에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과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많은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1장 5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입니다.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내 의지나 내 노력이나 내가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십자가의 희생이었던 거예요. 내가 그 희생을 해도 여기서 여기로 못 가는데 하나님이 여기서 여기로 우리를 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희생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뭐라고 그랬냐면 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자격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희생시키면서 우리로 하여금 아들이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또 7절에 보니까 에베소서 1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 은혜 때문에. 은혜라는 건 뭡니까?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것을 6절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거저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해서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고 우리가 뭔가를 할 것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저 주신 것을 우리가 기독교적인 용어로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은혜의 내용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에 넘어가니까 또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자, 정리가 되십니까? 우리가 진노의 자녀였어요. 죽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권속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는 게 죄라는 겁니다. 다른 게 죄가 아니고 이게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얘기합니다. 너 내가 너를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했는데 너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때 부모님들의 자녀들에게 한 내용에 따라서 그 부모님들의 마음이 아픈 거 아닙니까? 그 내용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한 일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서 희생시켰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쪽에 보내신 이유가 뭡니까? 정말 잘 살라고, 행복하게 살라고, 멋있게 살라고 자격을 주신 거 아닙니까? 자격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는 사람들에게 자격도 주고 능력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냔 말이죠. 오늘 성경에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의 살았던 모습을 간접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얘기는 뭡니까? 여전히 구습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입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벗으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직 너희의 마음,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옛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여전히 욕심이 있고, 여전히 교만하고, 여전히 시기하고, 여전히 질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안타깝고 너무너무 답답하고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모든 자격을 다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희생시키면서 우리에게 자격을 만들어 주셨는데, 기회를 주셨는데, 이 사람들이 여전히 예전에 입었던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있고, 그 습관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그 마음 속에는 욕심이 있고 교만이 있고, 그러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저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준이 바뀌어야 됩니다. 세상의 기준은 그보다 훨씬 더 엄격하고 세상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기준이 훨씬 더 앞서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오늘 성경의 에베소서 마지막 6장에 가보니까 이제 너희가 자녀들처럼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자녀들처럼 행할 수 있는가? 자녀를 만들어 주신 것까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자녀가 된 우리가 사는 것은 이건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자, 학교를 갈 수 없어요. 자격도 안 되고 돈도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우리에게 자격을 만들어주고 돈을 도와줘서 학교를 보냈어요. 학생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학생의 삶은 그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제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의 은혜를 마음에 갖고 나에게 이렇게 도움을 줬고 나에게 이렇게 자격을 준 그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학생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를 결단하고 그 결단대로 살고 그 결과는 내가 만드는 겁니다. 오늘 이게 그 얘기예요. 너희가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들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왜? 내가 다 빛의 자녀를 만들어 줬잖아. 내가 기회를 줬잖아. 특권을 줬잖아. 그러니까 행하라는 거예요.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할 수 있을까? 자격도 주어졌는데 능력도 주어졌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두 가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영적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왜냐하면 에베소서 6장 10절에 보니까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여기 뭐가 나옵니까? 마귀가 나와요. 마귀가. 마귀가 나옵니다. 학생이 됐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학생이 됐지만 여전히 수많은 유혹들이 그 학생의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놀자는 사람도 있고, 공부하지 말라는 사람도 있고, 공부해서 뭐 하냐는 사람도 있고, 이런 수많은 유혹이 학생들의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끔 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 자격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유혹들이 옵니다. 그래서 그 유혹을 이기려면 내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왜? 내 안에 욕심과 교만이 있어서 그 유혹들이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난 이제 부흥회 오늘 오후에만 올 거야. 난 새벽에는 안 와. 난 저녁에는 안 와. 아, 한 번만 오면 되지. 다 그런 분들이요, 지금 악의 영에게 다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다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못 옵니까? 다 올 수 있어요. 왜 못 옵니까? 직장도 다닙니다. 오늘 특별히 여기 예배 드리는 분들은요, 다 올 수 있어요. 아니, 회사도 갑니다. 회사는 1분은 늦을까 봐 걱정하면서 회사 가죠. 친구 만나러 갑니다. 취미생활하러 갑니다. 근데 왜 부흥회만 못 와요? 안 오는 거예요. 왜 안 옵니까? 악한 영의 꼬임에 넘어가는 거죠. 이게 아주 실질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영적으로 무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경건 훈련에 집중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 얘기를 했겠습니까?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무슨 얘기합니까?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집중하라 그랬습니다. 왜 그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만큼 힘든 거예요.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됐지만 빛의 자녀의 삶을 사는 것은 정말 힘든 겁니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악한 영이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물질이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너 그 시간에 돈 벌 수 있잖아. 쾌락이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너 그 시간에 재밌게 살 수 있잖아. 이게 널려 있단 말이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무장하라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하냐면 이제 빛의 자녀답게 살아보라는 거예요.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전제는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자격과 능력이 주어져도 그 능력과 자격을 빛의 자녀로서의 삶에다가 쓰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쓴다니까요. 나를 위해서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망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9절에 뭐라 그랬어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요, 예수님의 삶을 요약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목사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삽니까? 살 수 있어요. 그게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 아닙니까? 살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이 정말 의미 있고 정말 보람되고 정말 뿌듯하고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서는 이 삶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하나님 뭘 가지고 우리를 심판하겠습니까? 자기의 아들을 희생시켰는데, 우리를 위해서 희생시켰는데, 아니 그거 가지고 심판하지 않겠냔 말이죠. 다른 거 뭘 가지고 심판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킨 건데, 아니 그걸 가지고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냔 말이죠. 그럼 도대체 착하게 사는 게 뭔가? 의롭게 사는 게 뭔가? 진실하게 사는 게 뭔가? 여러분, 착하게 사는 게 뭡니까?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요, 세상의 기대와 다른 삶을 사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오리를 가자 그러면 왜요? 이렇게 얘기하면 뭐 십리를 가주라는 거 아닙니까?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옷을 주라는 거 아닙니까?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뺨도 대라는 거 아닙니까? 상대방의 기대를 뛰어넘는 행동이 착한 거예요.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게 착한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셨을 때 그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간음한 여인을 찾아갔을 때 그 간음한 여인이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했겠습니까? 그게 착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거기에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세상적인 무슨 이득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욕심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일을 해서 나한테 얻는 게 뭐가 있어요? 절대로 세상 사람들은 착하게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만 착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의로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된 얘기는 뭡니까? 나의 감정이나 나의 욕심이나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게 의로운 거예요. 다 우리가 나의 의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이 있어요. 그러나 자기 생각대로 사는 건 의로운 게 아니에요. 왜? 우리의 생각은 욕심과 교만입니다. 그거 뛰어넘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못 뛰어넘습니다. 시기와 질투입니다. 그거 뛰어넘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못 뛰어넘습니다. 남의 일에 대해서는 아주 쉽게 얘기하지만 자신은 아주 작은 거에도 막 흥분하고 그거 뛰어넘을 수 없잖아요. 이게 우리예요. 그래서 나의 기준으로 사는 것은 의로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게 의로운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 어떻게 사셨어요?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시고, 이게 의로움이에요. 이게 내 의에서 하나님의 의로 바뀌는 거예요. 그게 빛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진실하게 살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이 뭡니까? 언행일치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아요. 예수님의 삶이 뭡니까? 변함이 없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을 유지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진실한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실이 다 무너졌어요. 거짓말하는 게 진실이 무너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진 게 진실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근데 그게 깨져버렸어요. 그러면 그거 진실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 돼 얘기하면서 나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그게 진실함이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이걸 회복시켜야 됩니다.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게 살 수 있어요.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흥회 같은 특별한 시간에 정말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정말 이번 기회에 내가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을 한번 만나야 되겠다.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한번 알아야 되겠다. 내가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을 한번 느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부흥회를 참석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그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날 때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면 나도 모르게 의로운 하나님의 의로움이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면 나도 모르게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이런 변화가 없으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너무너무나 아까운 시간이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 다 의미 없는 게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2024년도 벌써 한 달이, 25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갔어요. 금방입니다. 정말 빠릅니다. 여러분, 세월의 가치를 내가 만들 수도 있고 세월을 쓰레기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이번 집회에 여러분들 다 참여하세요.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악의 영에게 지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님 꼭 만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순종으로 좋은 열매 맺어서 정말 2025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멋진 인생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자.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